바로 또 같은 우음도 지역인데요. 이번에는 그 우음도의 에코뮤지엄 자원조사 사업을 같은 지역입니다. 앞서 얘기했던 우리 화성시 생태관광협동조합 사이트하고 같은 지역의 자원조사 파트로 들어오셨던 그 아키프롬의 그 박미선 대표님, 예, 박미선 대표님 바로 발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면 공유부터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 목소리 잘 들리실까요? 네.
예, 잘 들립니다.
저희는 그 화성 우음도 에코뮤지엄 자원조사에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공모 사업에 참여를 했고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처음부터 조금 난항을 겪었던 게 연구사업이라고 해서 뭐 코로나 상황과는 또 무관하게 모든 공모사업들이 다 그렇겠지만 처음에 시작했던 방향성과는 조금 달라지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지자체에서 용역으로 그 과업지 시설을 통해서 나오는 그런 용역과는 달리 이 공모사업의 성격상 저희가 이제 방향성이라든지 어떤 그 가는 경로가 조금 좀 달라지기도 했는데요. 저희는 이제 처음에 이 공모사업을 보고 자원조사 쪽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제안을 하고 연구 보고서를 총괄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라고 제안을 드렸는데, 사실 지금 앞서 발표하신 화성시 생태조합하고 이제 저희의 그 어떤 사업의 성격이 공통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또 이미 그 화성시 생태조합에서 이러한 그 자원조사에 관련된 많은 사업들을 진행해 오셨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에 그 경기문화재단의 담당자분들하고도 이제 많은 논의 끝에 저희가 한 두세 차례 정도의 논의를 하고 저희가 이제 협의를 구하고 이제 지원 요청을 드리는 과정에서 조금 사업의 방향성이 좀 바뀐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이제 조금 더 사업의 영역이 우음도에 관련된 자원조사지만 저희는 처음에 저희가 이제 근본적으로 시작했던 그 문제점들, 예를 들면 시야호 전체에 이런 생태 환경에 관련된 그런 부분들도 간과할 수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 연구진의 생각대로 이번에 저희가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시야호 전체의 환경적인 부분들 또 환경보호 차원의 어떤 그런 그 프로세스들을 조금 더 연계해서 확장해서 저희가 이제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게 되었고요. 저희 연구진들도 결과물 도출을 위해서 지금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화성 우음도 에코뮤지엄 자원조사로 저희가 이제 시작을 했지만 공간적인 범위와 이제 내용적인 범위가 조금 더 확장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연구과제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생태 환경에 대한 기초자원 조사와 그에 관한 이제 활용 방안 연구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생태 환경에 대한 기초자원 조사는 지금 현재도 그 화성 생태 그 협동조합에서 지금 진행하고 계신 그 많은 방대한 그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주로 이번 사업에서 이 짧은 그 사업 기간 동안에 저희가 지금 이제 방향성을 잡고 하는 동안에 활용 방안 연구 쪽으로 그러면 과연 이제 이 우음도 생태계가 지금 현재의 모습을 그대로 보존할 수는 없을 터이고 또 성산 그린시티와 관련해서 뭐 해양 레저 복합 단지라든지 이런 어떤 개발에 편승해서 어떻게 이 환경 자원들을 조금 더 우리가 좀 원래의 모습대로 생태적인 모습대로 보존할 수 있는가에 대한 연구 방법들을 이제 각 분야의 전문 연구진 분들과 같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결과 보고서에 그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가능하다면 정말 선진 사례, 좋은 사례들이 있다면 벤치마킹이라는 것이 컨트롤 C, 컨트롤 V가 아니고 저희가 정말 필요한 부분들을 가지고 와서 다시 재생산해서 재구성해서 저희가 이 지금 우음도 생태 환경에 관련된 보존의 어떤 방법들, 활용의 방안들을 제시하고 싶다라는 저희의 이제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 목표는 우음도 생태 지질 환경 자원에 대한 archiving, 일단 이제 먼저 archiving 해두신 부분들을 저희 연구서에도 연구 보고서에도 총괄적으로 종합 정리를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제가 초창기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박혜영 이사님과도 한번 제가 이제 통화를 하고 이제 몇 번 이제 그 부탁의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archiving의 자원들이 사실 지금 내부에서 가지고 계신 이 무궁무진하고 이 그 가치가 있는 이런 그 archiving들을 함께 공유하고 저희가 도움 드리고 또 도움을 받고 할 수 있는 어떤 협업할 수 있는 그런 체계가 만약에 그 구축이 된다면 저희도 조금 더 좀 풍성하고 내실 있는 보고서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지금 현재 그 체감형으로 지오트레일 교육 관광을 하고 계신데요. 제가 어제도 사실 이제 우음도 현장에 그 생태 해설가 분과 함께 그 지금 우음도 현장을 이제 다녀왔는데요. 지금 그 지오트레일 관광 부분은 그 시화호 환경학교에서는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이들, 학생들보다는 오히려 가족 단위의 성인분들이 구성이 돼서 이 교육관광을 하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안타까운 것들이 이게 지금 이 교육관광의 가치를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어떤 학교라든지 이런 그 프로그램들의 학교의 프로그램들과 연계해서 활용하는 방안들이 적극적으로 추진되고 더욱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조금 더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시화호 전체의 그 개발을 앞두고 우음도조차도 지금 이제 그 근린 생태공원으로 지금 이제 조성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그린시티라는 송산 그린시티뿐만 아니고 우리가 지금 도시의 전반적인 그 산재되어 있는 문제점들이기도 한데 그린시티의 연계 자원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어떻게 협력하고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지 그런 방안들에 대해서 저희는 좀 더 깊이 있게 연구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당초에 잡았던 이제 추진 계획이었고요. 이제 월별 추진 계획이었었는데 저희가 이제 그 9월과 10월에 조금 이제 많은 연구 방향성에 있어서 조금 우회가 있었고 또 많은 이제 방향이 좀 달라지게 됐는데요. 지금 현재 이제 저희가 그 연구 배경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이번 지금 아카데미를 그 진행하시는 에코뮤지엄의 어떤 개념적인 것과 저희 연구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개념적인 부분들과 조금 일맥상통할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조금 저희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아시는 것처럼 지구 온난화로 생태계가 위협을 받고 있죠. 그런데 저는 이 근본적인 문제가 우리가 자연을 대하는, 자연에 대해서 생각하는 우리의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런 그 에코뮤지엄을 주민들의 생활 터전이 되는 이런 부분들도 분명 에코뮤지엄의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공감을 하지만 일단 우리가 생태계를 보존한다라는 의미에 있어서 봤을 때는 자연은 더 이상 이제 소유의 대상이 아닌 거죠. 인간이 소유하고 인간이 통제하고 인간이 조절해야 되는 대상으로 우리가 잘못 오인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생태계의 문제들이 많은 문제들이 지금 일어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린 생태 공간에 대한 활성화 사업들을 앞두고 우리가 뭐 녹색 전환 도시 사업이다 이런 여러 사업들을 앞두고 꼭 필히 생각해야 될 것이 이런 자연 생태계에 대한 우리의 인식, 올바른 인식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제 우음도는 생태학적으로나 고고학적으로 가치가 훨씬 더 높아지고 있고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년간의 이제 지속적인 노력의 결과기도 하고요. 이렇게 복원된 우음도의 생태계를 우리가 어떻게 보존하고 이런 경관의 아름다움을 얼마만큼 아름다운 이 가치를 우리가 함께 공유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제 근본적인 물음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생태관광의 자원 보존인데요. 우음도의 지질이나 지형, 뭐 유산의 보존 활용 이 부분은 물론 극대화해야 하지만 자연의 어떤 훼손이 된다라면 저는 이 보존이 먼저 우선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서 저희 이제 연구진들은 조금 더 에코뮤지엄에서 이제 그 주체가 정말 자연이 먼저 우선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그 자연과 공존하는 인간의 삶의 터전들 어떻게 함께 상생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에코뮤지엄의 그 생태 환경에 대한 이제 간단한 이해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이제 우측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인간과 자연이 어떻게 공존할 것이냐. 그러면 우리가 그 생태계라는 게 사실은 그 상호작용하는 유기체들과 서로 이제 주고받고 하는 그 영향을 주는 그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우리가 이제 주변의 무생물 환경까지도 묶어서 생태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생태계의 순환 원리를 이제 고민을 해보면 사실 생산과 소비와 재생산의 이런 순환 원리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자연이 생산하는 것들을 인간이 항상 차용을 해서 쓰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재생산의 지수가 인간보다는 자연이 사실은 재생산 지수가 훨씬 더 높은데 우리는 착각을 하는 겁니다. 인간이 재생산을 한다고 오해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인간이 만들어내는 이런 많은 폐기물들이라든지 자연을 오염시키는 이런 그 위해 요소들을 우리는 어쩔 수 없는 과정이다라고 그냥 묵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 산재하다 보니 우리가 지금 현재 이런 이제 지구의 온난화와 같은 그런 문제에 지금 당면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우측의 사진은 제가 이러한 개념, 저희 연구진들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개념들에 대한 이제 이미지를 좀 하나로 제가 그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제 찍은 겁니다. 어제 이제 제가 그 철거하고 있는 주민들의 그 삶의 터전에서 이제 막 철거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쓰레기도 산재해 있고 그 상황에서도 살아남겠다고 이 자연은 몸부림을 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너무 감동을 받았고, 그래서 아, 우음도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자연의 생태계로 우리는 이걸 좀 보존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자연은 생명체 그 자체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연은 분명 자생력이 있습니다. DMZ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우음도의 그 우리가 20여 년간의 어떤 그런 그 과정을 보아도 자연의 이런 그 생명력과 자생력은 충분히 우리가 앞으로도 그 미래 우리 후손들에게도 누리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자원들의 자생력을 볼 수 있는데요.
먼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그럼 인간이 자연과 어떻게 소통하고 어떻게 상호작용하면서 이 유기체의 이 순환을 우리가 유지할 수 있는가라는 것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우음도의 생태 환경과 문화, 그리고 이제 그 관광 자원들, 그리고 어찌 보면 인위적으로 우리가 할 수밖에 없는 송산 그린시티의 개발과 해양 레저 복합단지 조성, 이제 이러한 문제를 두고 저희가 이제 이 사업을 이제 추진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은 일단 시간 관계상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이제 그 시야호 그 해양 레저 관광 복합단지 조성으로 뭐 숙박이나 숙박이나 마리나 시설, 뭐 해양 레일바이크, 뭐 케이블카 이렇게 해서 관광단지로 지금 이제 조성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공룡 테마 공원이라든지 뭐 플라워 가든 이렇게 자연을 또 테마로 해서 지금 이제 조성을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해양 생태 과학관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그 교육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다양하게 구비할 수 있는 이제 이런 지금 그 정부 지자체에서 이렇게 이제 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과연 <laughs> 우음도가 그 환경 속에서 얼마만큼의 그 생활 자생력을 가지고 자연이 이뤄낼 수 있는 그 힘을 발휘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조금 고민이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예, 대표님, 저기 죄송한데 하여간 그 진행한 사업을 중심으로만 좀 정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우리 전체를 지금 듣기가 시간상으로 좀, 예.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예.
사실은 제가 이제
사업 중심으로만, 예. 뭐 과정과 이런 부분들은 저희도 뭐 좋은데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 이제 생태와 지질 그리고 이제 문헌조사 및 현장조사들을 다 마쳤고요. 그리고 이제 당제에 관한 문헌 연구라든지 현장조사들 지금 이제 위에서 어제 그 저희가 이제 나갔을 때 아까 말씀하신 대로 11월 첫째 주에 원래는 이제 토요일에 당제가 진행되기로 했는데 이번에 이제 다른 뭐 이제 여러 가지 여건으로 인해서 이제 간소화해서 당제를 이제 허물기 위해서 뭔가 또 이제 또 제를 지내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당제를 저희 연구에서는 사실 이걸 이제 신앙적으로만 하게 되면 그걸 믿지 않는 사람, 믿는 사람으로 구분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그 신앙적인 것도 물론 있지만 이 지금 우음도가 가지고 있는 이런 그 문화적인 부분들, 역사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당제의 모든 그 아카이빙을 하는 데 있어서 저희는 이제 조금 더 부각을 시켜서 정리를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오트레일과 그 관련해서 관광의 인프라, 현황 조사들, 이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또 보고서에 저희가 이제 또 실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이런 송산 그린시티의 이제 활용 방안들에 대해서도 제가 적극적으로 이제 지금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그와 관련해서 이제 그 뭐 재생적인 부분들로 인해서 이제 생태적인 환경들을 다시 복원한 여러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도 제가 사실은 이제 그 발표 내용에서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지금 이제 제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먼저는 이제 우리가 이걸 그 우음도도 관광지로 개발을 한다라든지 그 관광지로 연계 방안을 이제 고려를 할 때 그 이동의 수단이라든지 환경적인 외부의 요인, 계절적인 요인들을 조금 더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이렇게 그 완화시키고 완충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공간적인 방법과 인위적이고 기술적인 방법들인데 그런 부분들은 저희는 이제 그 생태 도시들의 많은 사례들을 저희가 이제 연구하고 분석해서 우음도 환경과 맞는 그런 어떤 그 방안들을 저희가 이제 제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연과 인위적인 공간들이 도시들이 같이 생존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한 제안이 되겠고요. 한 가지 이제 구체적인 거로는 에너지 환경에 대한 정책입니다. 이제 건물조차도 신축 건물들이 이제 에너지법을 적용해서 에너지 과소비를 금지하는 법들, 이런 약간은 강제적이고 강압적인 이런 이제 그 요소들이 좀 필요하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저희가 이제 이런 법들도 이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시민들도 또 주민들도 거기서 생활을 하는 사람들, 뭐 관광객들도 우리가 이제 해야 하는 그 에너지에 대한 인식의 전환도 필요하고 그에 대한 교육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 프로그램들도 저희는 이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프로그램들도 이제 보고서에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제 제안을 해드릴 거고요. 지금 이제 그러한 사례들이고, 사실 이제 어떤 그 우음도가 지금은 다 헐고 철거되고 허물어지고 또 뭔가를 또 새로 짓게 될 텐데요. 짓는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자연의 어떤 요소들을 차용할 수 있는 부분들, 예를 들면 뭐 이제 이 도시는 이제 바람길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고려를 한 건데 우음도가 굉장히 바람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에서 저희가 공간적인 기술적인 부분들도 좀 제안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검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현재 왼쪽 좌측에 있는 그 사진 두 컷이 지금 현재 이제 우음도에 있는 그 시화호 환경학교에 있는 이제 그런 그 교육의 공간들인데요. 지금 이제 이러한 공간들조차도 저희가 이제 그 해외 많은 사례들을 보면 그 주변에 이제 자연경관과 정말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저희는 이제 적극적으로 제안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도서관을, 이 리위안 도서관이라는 것은 여기에는 인공적인 조명은 전혀 없습니다. 인공적인 거라고는 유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요소들을 저희는 이제 최대한 저희가 할 수 있는, 알고 있는 모든 방법들을 다 접목을 해서 이렇게 제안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정도만 발표를 <laughs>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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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너무 마음이
사실은 좀 들어볼 수 있는 내용이 꽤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사업을 중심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과정들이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네.
이제 자원조사로 지금 우음도 자원조사로 들어오셨지만은 지금 제가 대표님하고 통화하기로는 자원조사는 사실은 지역 단체나 주민들이 중심이 돼야 되는 게 바람직한 거고, 그런 걸 토대로 앞으로의 어떤 그 디자인, 개발 이런 부분에 대한 의견을 더 좀 내주시겠다고 그렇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활용
그 자원조사에 관련한 협업은 계속 진행을 하고 그런 걸 좀 알아주시고요.
네네.